좋았어.
배틀 로프하고.
아, 근데 이 로프 운동이 또 복싱에서 좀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이것도 있잖아요.
그렇죠.
요거는 어디에 좋은 거죠?
등 쪽에. 그냥 기본 자세는 원래 기마 자세를 해가지고 팔을 다 뻗은 상태에서 로프를 운동하시는 거예요.
아, 등 쪽에. 예. 예.
그러면 등에 관련된 거, 팔에 관련된 운동은 다 하시는 거예요. 전신 운동.
펀치력에 좀 도움 되는 거고.
그렇죠. 광배라든지 어깨라든지 전완근, 삼두 다 되는 거예요.
요거는
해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. 이거는 일부러 원래 매듭이 없는데 하는 친구들이 올라가서 힘이 빠지니까 주르륵 내려오는 거예요.
예. 아, 매듭을 좀 해놓은 거고. 아, 다칠까봐.
그리고 손하고 막 다 다쳐요.
그래서 일부러 매듭을 좀.
기본 그냥 매듭 없이 하면 원래 발로 밀어야 되는데 최대한 높이 잡고 가슴팍까지 당기는 거예요.
예. 예.
다리는 굽히지 말고. 그러면 첫 번째 단계가 여기겠죠.
예.
첫 번째 단계는 쭉 가슴까지 당겨서 이렇게 올라가요.
이게 약간 좀 이 풀업처럼 하는 거네요.
광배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원래 끝까지
오.
내려올 때도 마찬가지. 역시 가슴에 안고 버티면서
아, 이게 철봉이랑 똑같은 약간 원리가 있네요. 우리 뭐 아까 시범 보여준다는 친구 한번 시범 한번 볼까요?
조금 익숙해지면 이제 한 손을 이런 식으로 잡고 이런 식으로.
한 손으로.
이거는 이제 시범을
어,
시범 한번 봐야죠.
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
이게 복싱 체육관에 천장 높이가 되게 높아서 이게 가능하거든요.
한 손으로. 그게 아까 초급이면 이제 한 손으로 쭉
오, 다리를 이렇게 들고.
이야, 이야,
이 친구 아까 파워가 이거를 통해서 나오는 거군요.
많이 해요.
아니에요.
로드 워크도 많이 하고.
<laughs> 로드 워크도 많이 하고. 우리 아까 이거 그 카포에라 복싱, 카포에라 복싱.
이야. 그니까, 예, 예, 이야,
한 번 더 할까?
한 번 더, 반대로 약간. 아, 한 번 하고 나니까 지쳤다.
이야,
됐어, 됐어, 됐어.
아, 여러분들 이게 줄넘기 재밌습니다.
이야,
이걸로, 아, 줄넘기가 아니라 그 로프 운동 재밌네요.
예,
클라이밍 로프라고.
클라이밍 로프, 배틀 로프.
네.
재밌네요.
말 그대로 이거 경쟁하는 거예요.
배틀 로프도 한번 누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? 한번 봐요. 이것도 한번 봐야죠.
기본기는
이것도 이 체육관에 있는 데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
그쵸.
기본적인 거는 그냥 로프를 파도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돼요. 기마자 잡은 상태에서 파도 모양.
네. 와, 한 얼마 정도 해야 됩니까? 시간을?
자기 마음이죠. 근데 저희는 이제 3분 기본으로 하거든요.
CC니까 3분 계속 하고 있어요. 3분.
하다가 방향을 바꿔요.
아, 옆으로도.
그 다음에 서클. 이게 익숙해지고 나면 측면에 이제
네. 아,
같이 뛰어도 돼요.
여러 가지 방법이 있네요.
네.
음,
한번 해보십시오.
이거 뭐
1분 기준으로. 지금 뺑 소리 날 때까지. 자, 매달리는 게 아니라 네. 팔을 잡으시고 앞으로 쭉 뽑은 다음에 파도 모양. 네, 그렇죠.
오, 이거 깔려가네요.
힘 딱 주고
버텨야 됩니까?
당기시면 안 되고. 그렇죠.
오,
자, 1분 해보고 1분.
힘듭니까?
오, 힘들어.
1분.
자, 45초 남았습니다.
자, 힘들면 한 줄 놔도 됩니다. 한 줄 넣으셔도 됩니다. 자.
자, 35초 남았어요.
와, 이거 힘들어.
자,
아, 힘들어. 와, 이거 힘드네요. 이게 여기 온 힘이 다 들어.
이거 하시다가 좋은 점이 뭐냐면 마지막 남은 힘까지 만약에 이게
와, 진짜 다 짜져요.
마지막 남은 힘까지 버리고 또 하나 하는 거예요.
아, 하나로.
끝까지.
이거 요령이 없어서 그런지 힘이 이상한 데 들어가는 거야.
근데 오히려 요령을 하시면 안 돼요.
아, 힘으로.
네.
재밌네. 재밌어요. 여기 힘 빡 들어갑니다.
자, 이제 끊겠습니다.
와, 이 재밌는 기술들이 많네.